여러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우리는 다른 주변인의 나에 대한 평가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비난을 받으면 자책하기도 하고 남보다 뒤처지는 것 같으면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있는지 내가 잘하고 있는지 의문이 들기도 하고 남들에게 맞추기 위해 나 자신을 바꾸기도 하고 그렇게 점점 나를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복잡하고 빨리 변해가는 세상에 오롯이 나 자신으로서 내 중심을 갖고 살아가기가 많이 버겁고 힘들 때 저는 니체의 말씀이 크게 와 닿았는데요. 오늘은 나의 운명을 사랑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니체의 명언 소개합니다. 이 영상이 모든 구독자님들께 큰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신을 하찮게 여기지 마라. 자기 자신을 하찮은 사람으로 깎아내리지 마라. 무슨 일을 하더라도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라. 지금까지 살면서 아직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을지라도 자신을 항상 존귀한 인간으로 사랑하고 존경하라는 것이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면 결코 악행을 저지르지 않고 누구로부터 지탄받을 일도 저지르지 않는다. 그런 태도가 미래를 꿈꾸는 데 있어 가장 강력한 힘으로 작용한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라. 스스로 가치를 결정하라. 고귀한 부류의 인간은 스스로 가치를 결정하는 자다. 그는 남에게 인정받는 것이 필요하지 않다. 그는 가치를 창조하는 자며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존중한다. 자신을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라. 스스로에게 거짓말을 하지 말고 항상 성실해야 한다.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습성을 갖고 있으며 어떤 반응을 보이는 사람인지 제대로 알아야 한다. 자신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사랑을 사랑으로 느낄 수 없다. 사랑하기 위해, 사랑받기 위해 스스로를 정확히 아는 것부터 시작하라. 자신조차 모르는데 상대를 알기란 불가능한 일이다. 왜라는 질문에 스스로 답하라. 어떻게 살아야 할지 삶의 방법을 담은 책은 많지만 내게 맞는 것을 찾기는 어렵다. 타인의 방식이 내게 맞지 않는 것은 당연한 일이니 전혀 이상할 게 없다. 문제는 내가 던지는 왜라는 물음의 답을 나 스스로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데 있다. 왜 그 일을 하고 싶은가? 왜 그렇게 되려고 하는가? 왜 그 길로 가려고 하는가? 내면으로부터 이런 물음에 명확한 평가 기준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답을 찾지 못하는 것이다.
왜라는 물음에 스스로 답을 제시할 수 있어야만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알게 됨으로써 이제 그 길을 가는 일만 남게 되는 것이다. 배움은 자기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똑같은 것을 대해도 어떤 사람은 거기서 많은 것을 깨닫고 얻어내지만 어떤 사람은 한두 가지밖에 얻지 못한다. 사람들은 이를 능력 차이라고 말하는데 사실 우리는 어떤 대상으로부터 무엇을 얻어내는 게 아니라 그것에 의해 촉발된 자기 안에 무엇인가를 뽑아내는 것이다. 그러니 나를 풍요롭게 해줄 대상을 찾지 말고 나 스스로가 풍요로운 사람이 되려고 항상 노력해야 한다. 내 운명을 사랑하라. 나는 추한 것들과 전쟁을 벌이지 않으련다. 나는 비난하지 않으련다. 나를 고소한 자조차 비난하지 않으련다. 스스로의 운명을 사랑함으로써 긍정하는 자가 되려고 한다. 정신에는 세 가지 단계가 있다. 낙타와 사자, 아이가 바로 그것이다. 낙타의 정신은 무거운 짐을 지고 버텨내는 삶의 태도를 말한다. 여기서 무거운 짐이란 전통적인 철학과 종교가 인간에게 요구하는 진리와 관습 같은 것이다. 낙타는 체념 어린 말투로 나는 해야 한다며 주인의 명령에 복종할 뿐이다. 사자는 자유정신을 의미한다. 사자의 정신은 자유를 쟁취하기 위하여 사막의 주인이 되고자 한다. 그래서 지금까지 자신이 짊어지고 있었던 무거운 짐을 부정하고 파괴한다. 사자는 그의 주인과의 전쟁에서 승리함으로써 너는 마땅히 해야 한다라는 명령에 맞서고 나는 이것을 하길 원한다고 말하는 자유의지의 주인이 된다. 이제 사자 정신은 아이의 정신으로 변해야만 한다. 여기서 아이의 정신이란 어린아이가 놀이에 흠뻑 빠져 몰두하듯이 자기의 삶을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동시에 자신만의 세계를 창조하는 자가 되는 것이다. 그대가 서 있는 곳을 깊이 파고들어라. 자기에게 딱 맞는 그 무엇이 이곳이 아닌 아주 먼 곳에, 가령 아직 가보지 못한 타국 땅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결코 그렇지 않다. 지금까지 한 번도 시선을 두지 않았던 발 아래에 그대가 추구하는 것, 그대에게 주어진 많은 보물들이 잠들어 있다. 그대가 서 있는 곳을 깊이 파고들어라. 샘은 바로 그곳에 있다. 웃음은 신체를 강화시킨다. 작은 일에도 최대한 기뻐하라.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덩달아 기뻐할 정도로 즐겁게 살아 기뻐하면 기분이 좋아지고 몸의 면역력도 강화된다. 마음을 어지럽히는 잡념을 잊을 수 있고 타인에 대한 혐오감이나 증오심도 옅어진다. 부끄러워하거나 참지 말고 마음이 이끄는 대로 마치 어린아이들처럼 싱글벙글 웃어라. 그럼 당신의 몸은 기뻐할 것이다. 낡은 사고에 허물을 벗어라. 뱀이 허물을 벗지 못하면 끝내 죽고 말듯이 인간도 낡은 사고의 허물에 갇히면 성장은커녕 안으로부터 썩기 시작해서 마침내 죽고 만다. 따라서 인간은 항상 새롭게 살아가기 위해 사고의 신진대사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삶의 주인이 되라. 당신은 당신 삶의 주인이며 동시에 미덕의 주인이 되어야만 한다. 어떤 자가 자신의 길을 가는지 알려면 그의 걸음걸이를 보면 된다. 자신의 목표에 가까이 다가가는 자는 춤을 추는 법이다.